이천이십육 년에 돌아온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가 선보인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칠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지칠십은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고급감 모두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며 중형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한층 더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쿼드램프 디자인이 더욱 날렵하게 다듬어졌고, 전면 그릴은 한층 넓고 입체적으로 변경되어 존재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에서는 쿠페 스타일의 roofline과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후면부 역시 리어 램프의 디테일이 강화되었고 듀얼 머플러와 디퓨저 디자인이 고성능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새롭게 변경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시각적인 고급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운 감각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천연 가죽과 리얼 우드, 알루미늄 소재가 적절히 배치되어 촉감과 시각 모두에서 프리미엄 감성을 제공합니다. 십사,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유아이를 갖추고 있으며 오티에이 업데이트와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전 좌석에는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이 적용되었고 삼 존 독립공조 시스템을 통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오 스피커 렉시콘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두 가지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삼백사 마력, 사십삼 점 영 킬로그램 엠브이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고 빠른 가속을 제공합니다. 더 강력한 삼, 삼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은 삼백팔십 마력, 오십삼 점 영 킬로그램 엠브이 토크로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을 약 사 점 칠 초에 끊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가변 배기 시스템이 적용되어 상황에 따라 부드러운 승차감과 스포티한 주행 감각을 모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첨단 주행 보조 장치가 탑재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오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추가하면 칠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고급 사양을 제공해 가성비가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칠십은 디자인의 세련됨, 실내의 고급스러움, 그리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고루 갖춘 완성도 높은 스포츠 세단입니다. 일상 주행과 주말 드라이빙 모두에서 만족감을 주는 모델로 국내외에서 높은 인기를 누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천이십육 년 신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돌아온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가 선보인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칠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G 칠십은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고급감 모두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며 중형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한층 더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쿼드램프 디자인이 더욱 날렵하게 다듬어졌고, 전면 그릴은 한층 넓고 입체적으로 변경되어 존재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에서는 쿠페 스타일의 roofline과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후면부 역시 리어 램프의 디테일이 강화되었고, 듀얼 머플러와 디퓨저 디자인이 고성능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새롭게 변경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시각적인 고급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